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제목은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이 전쟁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게 중동 전체에 확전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둘 국가 간에, 국가는 아니지만 하마스는 둘 사이에 정말 서로 간의 생각이 다르겠지만 이 전쟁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겪게 되니까 확전되지 않고 하루빨리 평화협정을 맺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쟁의 평화를 놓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이스라엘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도 입장이 있고 하마스도 입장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두 국가 간에 조속한 평화협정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전쟁에 진짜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은 얼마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군사 아버지 하나님, 그런 무기를 파는 사람들이나 혹은 또 주변에 있는 그런 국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득을 취하지 오히려 전쟁을 치르는 국가의 국민들은 죽어나갈 뿐입니다. 하나님, 사단마귀가 참 사람 죽는 일에 이렇게 혈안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하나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그렇고 아버지 이스라엘 전쟁도 그렇고 모두 들여다보면 한 국가의 지도자의 이기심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주님, 그런 이기심을 꺾어주시고 정말 국민들을 생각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두 국가가 조속한 시일 내에 확전이 아니라 전쟁의 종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를 놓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시간 역사해 주셔서 그 국가들이 평화협정을 맺어서 주변 국가에도 평화가 노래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 사실 남일 같지 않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그렇게 땅을 가져가려고 전쟁을 치르고 있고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전쟁이 점점 확장되는 것은 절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수많은 억울한 인명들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국가의 지도자들이 정말 넉넉한 마음, 이기적인 생각을 다 접어두고 오직 국민들을 생각하며 평화의 협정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마스의 입장과 이스라엘 입장이 다르겠지만 서로 간에 조금씩 양보하고 협정을 맺어서 확전되지 않고 종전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이 생명의 삶 큐티 스케줄을 따라가는데 잠언 9장까지 하고 다시 에베소서로 넘어오더라고요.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인데 읽기는 11절에서 14절을 읽고 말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인데 읽기는 11절에서 14절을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1장 11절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에베소서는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신약 성경의 상당 부분을 기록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이른바 바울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바울 서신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라고 불리는 성경입니다. 왜 옥중서신이냐 하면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썼다고 해서 옥중서신입니다. 제가 예전에 외울 때는 앱골빌빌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앱골빌빌 이렇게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골로새서, 앱골빌빌 이렇게 네 성경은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썼다는 것이죠. 자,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편지를 쓸 정도로 에베소 교회를 바울은 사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골로새 교회도 사랑했겠죠. 근데 이 에베소 교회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세웠던 교회입니다. 2차 선교 여행 기간 중에 에베소에 얼마나 체류했냐면 2년 3개월을 체류했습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회가 당연히 남달랐겠죠. 이를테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가정교회였는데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시작한 가정교회였는데 이 사람의 교회는 3주 정도 세우고 바울이 박해를 받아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안쓰러운 교회지만 오래 머물지는 않았죠. 자기의 손때가 많이 묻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2년 3개월 동안 바울의 손때가 굉장히 많이 묻은 교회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사랑이 많이 가는 교회였다. 그리고 바울 서신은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상황서신입니다. 상황서신이라는 이름은 어떤 상황을 염두에 두고 바울이 편지를 쓴다는 거죠. 예를 들면 데살로니가 아까 교회를 얘기하자면 거기는 이단의 가르침이 횡행했습니다. 잘못된 이단의 가르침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퍼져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바울이 이단에 대한 그 잘못된 종말관, 특별히 잘못된 종말관에 대한 바로잡는 목적으로 썼다는 거죠. 그런 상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에베소란 지역이 나중에 성경을 펼쳐보시면 이 마게도냐로 건너가기 전에 이쪽 부분, 이 아시아의 부분에서 항구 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교통의 요충지겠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장소였을 겁니다. 근데 이런 장소는 아무래도 기독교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온갖 이단들을 숭배하거나 우상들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거주했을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에는 그런 사람들의 영향도 컸다는 것이죠. 혼합주의, 이른바 혼합주의의 영향이 에베소 교회는 컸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약간 이리 휘청 저리 휘청할 수 있는 위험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를 파악한 바울이 감옥에서 교회에 대한 메시지를 에베소에 분명하게 흘려보내줘야 되겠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일컬어 교회론의 성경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대한 확고한 이미지를 좀 새기려면 에베소서를 읽으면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결국 교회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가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는 교회의 머리요, 우리는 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관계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얘기를 바울이 한다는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바울이 서신서를 쓸 때 항상 서두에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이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거의 대부분의 서신서에서 이 말을 쓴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나중에 빌립보서나 뭐 다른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왜 이렇게 했을까요? 바울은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사도가 아니죠. 그는 13번째 사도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다메섹 거리에서 부름받았던 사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너 정말 진짜 예수님의 사도 맞아? 예수님이 직접 부른 사람 아니잖아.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뭐 갈릴리의 어부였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처럼 너 부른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평이 너는 사도가 아니야, 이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근데 제 눈을 끈 것은 뭐 그건 그렇다 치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 부분입니다. 오늘 이 우리가 읽은 1장 1절에서 14절을 보면 뜻이라는 표현을 바울은 반복합니다. 1절만이 아니고 5절 한번 보실래요? 5절 보시면 그 기쁘신 뜻대로, 9절 보실래요? 그 뜻의 비밀을. 11절 보실까요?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바울은 자기 얘기를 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가 사도가 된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되었지만 동시에 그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고 그들의 상황 속에서 맞춤형의 메시지를 흘려보낼 때도 자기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앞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은근히 제가 원하는 뜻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교회 목양하면서 목회자들이 함정에 빠지기 쉬운 것이, 지금 성도들이 이러니까 아, 내가 이런 방향으로 메시지를 전해야지, 이것 자체가 벌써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뜻을 가지고 메시지를 흘려보낸 것이 아니고 자기의 뜻을 이미 갖고 성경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위험한 것입니다. 성경을 자기 뜻으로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성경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하게 이해해서 그게 나를 투과하고 그 메시지를 흘려보낼 때 그게 하나님의 뜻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하기 위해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게 다르게 말하면 2차 텍스트인 자기보다 1차 텍스트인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면밀하고 주도 면밀하게 살펴봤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권면할 때도 정말 신중하게 권면해야 됩니다. 이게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흘려보내기 위해 애를 썼고, 하나님의 뜻이면 누가 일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일하는 거죠. 내 뜻이면 누가 일하겠습니까? 내가 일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함은 나의 일함과 비교할 수 없죠. 하나님이 일하시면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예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나눌 말씀이 베드로 사도를 예수님이 부르신 것인데, 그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고기를 낚지 못했다가 예수님의 말씀 듣고 갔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물 찢어질 정도의 고기를 낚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가면 이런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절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 2절 3절에서는 항상 바울이 편지 초두에 문안 인사를 하는데 이 문안 인사입니다. 이 문안 인사에서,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문안 인사에서 바울이 쓰는 단어를 주목하셨으면 좋겠어요. 2절에 보면 은혜와 평강 보이시죠? 그리고 3절에 보면 신령한 복 보이시죠? 에베소 교회에 대한 편지를 쓰면서 바울은 에베소 공동체에 이러한 기운이 있기를 원했습니다. 사실 다른 서신서도 보면 은혜와 평강을 자주 쓰는데 바울이 교회의 영적 공기로 원했던 것은 바로 이 은혜와 평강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가 건강할까요? 은혜와 평강이 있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베이직 공동체나 형제교회들도 은혜와 평강이 있겠지만 간혹 보면 은혜와 평강이 전혀 없어 보이는 공동체도 있지 않습니까?
서로 서로 막 싸우고 서로 자기 주장하고 이런 공동체, 여러분 뭐 유스나 아니면 내 지인들이 다니는 교회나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잖아요. 제가 아는 자매도 참 지금 뭐 원로 목사와 담임 목사의 관계가 지금 틀어져 가지고 원로 목사님 파와 담임 목사님 파가 서로 반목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있더라고요. 그런 교회에 지금 은혜와 평강이 있습니까? 없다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회에 대한 메시지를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모름지기 건강한 교회는 은혜와 평강이 흘러 넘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꼭 이 가시적으로 보이는 교회만이 아니라 가정도 교회잖아요. 그러면 건강한 가정은 뭐가 흐르겠습니까? 은혜와 평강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은혜와 평강의 공기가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절 5절 말씀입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 이제 예수님의 예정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창세전에, 이게 예정이죠. 이미 창조가 되기 전에 우리를 택했다. 자, 그러면 구원은 우리 쪽에서 시작했습니까? 하나님 쪽에서 시작했습니까? 매우 당연한 얘기지만 하나님 쪽에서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당연한 얘기를 오늘 이 아침에 왜 하냐면요, 제가 어제 심방했는데요, 한 분이 이제 자기 어머니를 모시고 이렇게 매주마다 병원을 가시거든요. 근데 이 병원 원장이라는 사람이, 병원도 꽤 큽니다. 강남에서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그 큰 병원을 운영하는 분이 느닷없이 이 어머님이 정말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는 분인데 구원을 흔드는 거예요. 어머니 구원 받으신 거 맞냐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흔드는 거예요. 제가 딱 얘기를 듣는데 이거 구원파 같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냄새가 구원파 이단들이 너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냐 이런 식으로 흔듭니다. 이거 우리 쪽에서 시작한 거 아니라는 것 우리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쪽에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몇 월 며칠 몇 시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준 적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보십시오. 4절 보시면 창세전에 이미 택했다. 그러면 몇 월 며칠 몇 시입니까? 창조 전에 택했는데 그걸 몇 월 며칠 몇 시인지 내가 어떻게 아느냐. 성경을 갖고 딱 얘기하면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집니다. 근데 구원파들이 인간의 구원을 놓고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 듣고 야, 아직도 이런 거에 흔들리는 분들이 진짜 많이 있겠구나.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 좀 이렇게 분별이 흐려지신 분들은 이런 거 가지고 흔들려서 이단으로 끌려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나로부터 시작되었으면 구원에 탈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순종한다 한들 모든 것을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의롭다 한들 모든 부분에서 의로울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쪽에서 시작한 것이고 하나님이 마무리 짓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거조차 선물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천국 보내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 되게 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선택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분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게 신학용어로 양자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의 아들로 입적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분의 아들입니다. 뭐 여기 딸들도 계시는데 아들, 딸 그 구별하지 말고요. 그냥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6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제 우리에게 남은 반응이 있다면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예정하셨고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공짜로 받은 이 선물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에게 당연하게 반응이 따라 나오는데 그 반응이 바로 찬송이라는 거죠. 제가 6절만 가지고 말한다면 조금 근거가 빈약하겠지만 6절 말고도 11절 보십시오. 12절 보십시오. 12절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14절 보실까요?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세 번이나 찬송하라는 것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반응은 찬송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남은 생애 동안 구원받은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매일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찬양은 뭘까요? 찬양은 입술로 그분이 하신 일을 노래하는 것이죠. 그분이 하신 일을 전파하는 것이죠. 꼭 멜로디가 있고 찬송을 한다고 그것만이 찬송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주변 사람에게 전하고 또 그것에 대해 감사하고 그러한 매일의 삶을 살아가면 그 사람은 찬송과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이 항상 그런 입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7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뭘까요? 가장 중요한 일은 결국 7절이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가장 중요한 일은 피를 흘려주신 일입니다.
피 흘려줬다는 것은 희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희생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전 이걸 복음적 희생이라고 표현합니다. 세상의 희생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희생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자기가 희생하면서도 감수해서 리더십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희생과 예수님의 희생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거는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희생할 때조차 이런 생각도 가집니다. 내가 이렇게 희생을 하면 저 사람이 내 말을 들어주겠지. 또 우리 공동체가 내 권위를 인정해 주겠지. 예를 들어 사장님이 월급을 좀 못 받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나름 희생을 감수하고 가면 사원들이 아, 우리 사장님 저런 분위기나 팔로우 하지 않습니까? 그런 희생은 복음적 희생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은 자기를 죽인 희생입니다. 여러분, 어느 사람이 자기를 죽입니까? 자기 아들을 죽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자기 몸을 죽여서 우리를 구원해 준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적 희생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복음적 희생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관계 맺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이런 복음적 희생을 흉내낼 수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절대 그리스도인에게 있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막 지금 여기 우리 입주한 우리 사장님들과 다툴 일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 다투진 않겠지만, 그러면 제가 희생하는 부분이 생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데도 끝까지 고집부리고 끝까지 자기 주장한다면 그 복음적 희생을 제대로 경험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복음적 희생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뭔가 다른 지점이 거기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원래 제가 저런 애가 아니었는데 제가 왜 희생하지? 그게 바로 간접 전도입니다. 그 사람의 삶을 보면서 저 왜 저러지? 나중에 물어볼 거 아니에요. 너 원래 안 이런 사람이었잖아. 내가 사실은 예수를 믿고 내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왔어. 아, 그래? 그러면 이제 기독교인이 조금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 지난해나 별로 다를 게 없어요. 그러면 교회 다니는 것은 그냥 액세서리입니다. 그거는 그냥 종교생활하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적 희생을 깊이 체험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또 있습니다. 10절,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통일이 뭐냐 하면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연결되는 게 통일이죠. 하늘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땅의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갈라졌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졌는데 그 관계가 다시 통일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 지금도 신과 접속할 수 있습니다. 원래 신과 접속할 수 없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몸으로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바로 신과 접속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마지막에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신과 접속되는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유일하게 신과 접속되는 길이 바로 그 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길을 놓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인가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 없다. 다르게 말하면 나로 말미암으면 아버지께로 간다는 것입니다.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통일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뭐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인가요? 통일 뭐 길을 막 걸어가고 김대중 대통령 걸어가는 모습 보여줬는데 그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예수 그리스도 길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통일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통일인 줄로 믿습니다. 남북 간의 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적 통일은 언제 무너질 줄 모릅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통일이 되면 그거는 무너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북한에 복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복음이 들어가서 복음적 평화 통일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놓고 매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1절부터 14절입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한 구절만 보자고요. 13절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이게 무엇입니까? 도장 찍어줬다는 것이죠. 성령은 우리에게 도장을 찍어주셨습니다. 도장 언제 찍습니까? 계약서의 마지막 딱 찍으면서 이 계약서가 유효할 때 도장 찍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계약, 예수님이 피 흘려주셨고 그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그 계약, 그 계약은 성령이 도장 찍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구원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우리 조정민 목사님은 No mileage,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하잖아요. No mileage. Why Jesus 읽어보셨죠? 왜 예수인가? 그게 첫 챕터인가 두 번째 챕터인가 저도 기억이 가물한데 No mileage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마일리지 없습니다. 그분이 다 하신 것을 경험하고 목격하고 간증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남아있는 삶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생애 속에서 이것을 항상 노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감사와 찬양뿐입니다. 주님, 구원이 나로부터 시작했다면 나는 언제 구원에서 떨어질 줄도 모릅니다. 그러나 구원은 당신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오직 감사와 찬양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입술에서 나와야 될 것이 있다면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한 찬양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당신이 피를 흘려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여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복음적 희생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복음적 희생을 제대로 경험했다면 이제 나가서 우리가 해야 될 일도 명약관화합니다. 주님, 우리도 누군가와의 관계에 있어 우리 자신을 주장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도 여기 사장님들과 관계 속에서 무언가 모를 희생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적 희생을 감당했다면 저 역시 그런 복음적인 희생을 흉내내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매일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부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주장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나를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복음적 희생을 기꺼이 감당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